같아.
죽여야 돼.
야, 쟤 밑에, 쟤 다 mid, 다 mid, 다 mid, 다 mid, all mid.
다 mid 다 mid 다 mid.
All mid, all mid. 쟤 빠따, 나, 나 빠따 있다, 빠따 있거든?
오, 나이스.
아, 안 되었다, 아, 안 되었다, 아, 안 되었다.
오, 나 좀 잘하는데.
에, 이거, 위에, 위에, 우리 집이야, 집이야.
어딨어? 한 명 어딨어?
야, 야, 얘 먼저, 치명보다, 포션보다, 포션보다.
아, 아, 좀 포션 포션 포션.
어, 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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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너 바로 바로 집으로 가.
한 명 더 있는데? 걔 어딨어? 야, 우리 집, 우리 집.
어,
블루가 왔어. 야, 야, 블루가 우리 함정 뺐냐?
어, 블루 죽였어. 뭐야?
아, 두 개, 아, 다 뺐다. 한 명만 가라. 야, 저, 우리, 아니, 내가 애만 먹어, 내가 애만 먹을게. 어, 거기서 시간 끌고 있어, 시간 끌고 있어. 어그로, 어그로 핑퐁해. 야, 어그로 핑퐁해.
뭔가 맵이 재밌어 보이긴 하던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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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알람 제가 뺐어.
뭐야? 뭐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그냥 지금 끌, 지금 끌 냐
나 죽었어.
죽였어? 야, 야, 야,
아니, 내가
뭘 참 재밌어 보이긴
야, 야.
죽었다고.
하더만.
아, 죽었다고?
어.
아니, 아니, 씨발.
아,
아니, 미친.
아니, 씨.
진짜 망할 블루 이거 블루만 아니었어도 이거.
이거 이겼는데, 씨발, 이거, 아. 어, 왜?
어디 어디 어디.
어.
제발.
나, 나, 나 한짤 하나 잘라. 우리 미도 온지 봐, 미도 온지 봐, 미도 온지 봐.
미드 없어 지금. 지금 세 명 다 지금 저기 베이스에 있어. 너 같이 죽어 이거.
그러려고. 아, 씨발? 야, 니가 봐도 활 잘 쏴? 어. 또 아픈데? 내려오냐?
오, 잠만. 제발 제발.
어?
나이스.
우와, 이겼어! 와, 이겼어!
미친.
으아! 으아!